2933번째입니다. 왜 붙는데 내가 자석이야? 왜들 자꾸 붙는 건데 내가 자석이야? 왜 자꾸 끄는 건데? 우리가 철로 보여? 자석이 철 끄는 거야? 철이 자석에게 끌리는 거야? 뭐야, 같은 말 표현만 바꾼 거잖아. 각긴 주체 객체가 엄연히 다른 걸. 아무튼 자석이란 존재 신기 안 하나? 아무리 과학적 설명이 좋는다 해도 멀쩡히 배는 쇠막대기에 철가루들이 움직이고 달라붙고 달라붙은 건 떼내는 게 쉽지 않다는 사실들 경험하면 신기를 떠나 신비감마저 든다. 근데 같은 자석끼리 어디는 붙고 어디는 밀어내니 이 또한 신기의 신비라 어찌 아니하리요. 그까지 누리끼리 황금의 대리요. 그래? 황금이랑 자석이랑 있으면 어쩔 건데요? 왜들 자꾸 붙는 건데 내가 자석이야? 왜 자꾸 끄는 건데? 우리가 철로 보여?